자, 이번 단원은 여러 가지 그래프인데요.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종류의 그래프를 하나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그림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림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말 그대로 그림이 있어야 돼요. 그림. 그림에다가 이 자료의 숫자를 또 그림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거기엔 어떤 그 규칙이 있죠. 그 규칙은 그 그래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권역별 상점수라고 하는 건데, 이 권역이라는 건 이제 뭐 강원도, 뭐 경기도, 뭐 경상도 이런 식으로 그 지역을 이렇게 나누는 걸 말하죠. 일종의 구역이라 그러죠. 구역. 자, 서울, 인천, 경기를 한 구역으로 묶어서 서울, 인천, 경기권역 이렇게 말하고, 이 강원도를 강원권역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거기 이제 상점수가 예를 들어서 서울, 인천, 경기는 80,446개가 있고 강원도는 6,654개밖에 없어요. 차이가 굉장히 많죠. 얘는 뭐 10,000개도 안 되고 얘는 무려 뭐 10배도 넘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거를 갖다 이렇게 숫자로 써놓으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비교가 됩니다. 아, 누가 제일 많구나. 쭉. 근데 쭉 봐야 되죠. 다 읽어봐야 돼요. 숫자를 다 읽어봐야. 지금 보면 대구, 부산, 울산, 경상권역 보면 이것도 8만 개가 넘어요. 83,144. 근데 이건 80,446. 둘 다 8만 개가 넘는데 가만 보면은 얘가 좀 더 많죠. 얘는 83,000이고 얘는 그냥 8만이니까. 아, 그래서 전국에서 이 권역별로 나눴을 때 상점이 제일 많은, 그러니까 가게가 제일 많은 권역은 수도권, 즉 서울, 인천, 경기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대구, 부산, 울산, 경상. 이제 지역의 크기도 워낙 넓고 여기 또 인구가 많이 살고 그러다 보니까 상점수가 오히려 이 수도권보다 많은 거죠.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쭉 다 숫자를 읽어보고서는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일 적은 데가 어딥니까? 지금 가만히 이거 다 읽어보면 강원도가 적긴 하지만 제주도가 더 좁죠. 그 제주도가 원래 땅이 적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죠? 아무리 뭐 강원도에 사람이 별로 많이 안 산다고 하지만 그래도 제주도는 땅이 워낙 좁아서 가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일 적은 거죠. 그래서 아, 전국에서 제일 가게가 많은, 그러니까 상점이 많은 권역이 대구, 부산, 울산, 경상이고 제일 적은 데는 제주도 하는 것을 이 표를 보고도 우리가 알 수가 있지만 단점이 있잖아요. 지금 뭐예요? 일일이 다 읽어봐야 돼. 그런데 이걸 그림으로 표시하잖아요. 그러면 딱 보고 이게 정확히 얼마인지, 이게 80,446이라고 읽어집니까, 여러분? 안 읽어지죠? 이게 83,144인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렇지만 서로 비교하기에는 이게 더 편해요. 딱 보면 여기 제일 많네. 여기 제일 조금이네. 그게 눈에 그냥 한눈에 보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서로 비교를 하기가 편한 그런 이유로 그 그림 그래프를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그림 그래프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 인천, 경기가 80,446개인데 446 그냥 띄워버리고 그냥 8만 개만 표시한 거죠. 큰 거 하나가 지금 1만 개예요. 그죠? 그럼 1만 개짜리 요 가게 그림을, 상점 그림을 8개를 넣으면 되는 거고, 대구, 부산, 울산, 경상은 83,000개니까 83,144지만 이제 1,000개까지만 그 어림을 하는 거죠. 그래서 83,000개만 그냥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 개짜리 8개하고 1,000개짜리 3개만 딱 넣은 거지. 그래서 만 개짜리, 1,000개짜리로만 하니까 몇백, 몇십, 몇, 그 100단위 이하는 이제 버려지는 거죠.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제주 같은 경우에 4281개니까 그냥 4000개. 그래서 4개만 표시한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보충 설명. 그림 그래프로 나타나기 위해서 표에 주어진 수치, 요 표에 주어진 수치를 어림값. 여기서는 뭐 다 버림을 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반올림을 한 것 같다. 그죠? 자, 예를 들어 보면은 여기 뭐야? 광주 전라 15,601인데 지금 뭐 이걸로 보면 16,000개로 지금 보이죠. 그죠? 이걸 보고서 이제 우리가 16,000개로 읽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표가 더 정확하죠. 하지만 서로 비교하기에는 이게 다 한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림한 값으로 바꾸어 수량을 간단한 그림으로 나타낸 것, 이것이 바로 그림 그래프입니다. 그죠? 하나 더 볼까요? 대전, 세종, 충청 권역은 18,758이니까 이건 18,000개? 아니, 19,000개로 하는 게 더 어림 값이지. 그러니까 이거 반올림을 한 거예요. 이걸 다. 19,000개로 지금 반올림해서 나타냈잖아요. 이런 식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설명을 좀 더 볼게요. 뭡니까? 자, 권역별로 상점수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상점수를 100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1000의 자리까지 나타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권역이 이쪽 대구, 부산 이쪽 권역이고 가장 적은 게 제주 권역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림 하나 보고 딱 바로 알 수 있다. 그래서 자료를 표로 나타내면 정확한 수치는 알 수 있지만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지역별로 많고 적음을 한눈에 알 수 있다. 야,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겠지. 우리가 그림 그래프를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많고 적음을 한눈에 알 수 있다. 자, 그림 그래프에서 큰 단위를 나타내는 그림의 수가 많을수록 자료값이 큰 것이다. 만 개짜리를 큰 걸로 하고 1,000개짜리를 작은 걸로 하겠지, 당연히. 만 개짜리를 조그만 걸로 하고 뭐 1,000개짜리를 큰 걸로 하겠어요? 그래서 이 그림이 뭔가 큰 게 많으면 제일 뭐 더 많은 거고 작은 게 있으면 조금이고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직관적으로 한 방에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옆에 그림 그래프는 그림의 크기로 많고 적음을 한눈에 알 수 있다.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한눈에 알 수 있다. 복잡한 자료를 간단하게 보여준다. 자, 이거 그림을 보고 이게 정확히 이게 상점수가 몇 개다라고 뭐 10단위, 1단위까지, 1의 자리 단위까지 우리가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뭐 사실 그럴 필요도 없는 거죠. 서로 비교하는 정도면 그림 그래프로도 충분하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뭐 별로 어렵지 않죠? 밑에 문제 풀어보고 선생님한테 확인을 받도록 하세요.